비율관계를 이용해서 같은 것을 포함한 순열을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조합을 이용한 계산 과정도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같은 것을 포함한 순열의 공식은 다음과 같이 n팩을 분모에 놓고 P개, Q개, R개가 똑같은 것이 있을 때 P팩, Q팩, R팩으로 곱해서 나눠주는 것이었습니다. 그 이유는 똑같은 것들이 자리바꿈하는 경우의 수가 결국에 한 가지로 대응되기 때문인데요. 예제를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개의 문자 A와 A와 B를 배열하는 방법의 수를 알아봅시다. 문자 A에 번호를 부여해 봅시다. 그러면 요 문자, 요 문자, 요 문자가 모두 다른 문자처럼 보이게 됩니다. 세 문자를 배열하는 방법은 삼 팩토리얼이죠. 이만큼을 쭉 보면 얘가 삼 팩토리얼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요 두 가지는 사실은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투, 에이 원이 원래대로 치자면 같은 문자 A였으므로 실제로는 A, A, B의 배열 한 가지 경우의 수가 됩니다. 자, 여기에서도 에이 원과 에이 투는 실제로는 똑같은 문자 A였으므로 A, B, A로 한 가지 경우로 대응이 됩니다. 이처럼 얘네 두 가지도 한 가지로, 얘네 두 가지도 한 가지로, 얘네 두 가지도 한 가지로 각각 대응되기 때문에 전체 경우의 수의 이분의 일을 곱한 값이 우리가 원하는 경우의 수가 됩니다. 그러면 왜 하필 이분의 일이냐? 이분의 일이 되는 이유는 에이 원과 에이 투가 서로 자리 바꿈을 할 수 있는 경우의 수가 됩니다. 두 문자가 서로 자리 바꿈하는 경우의 수니까 이 팩토리얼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에이 원, 에이 투, B를 배열하는 방법인 삼 팩토리얼에다가 에이 원과 에이 투가 자리 바꿈하는 경우의 수인 이 팩분의 일을 곱해서 삼 팩을 이 팩으로 나눠준다. 그러한 경우의 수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또 다른 예제를 보겠습니다. 네 개의 문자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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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를 배열하는 방법의 수를 구해봅시다. 마찬가지로 A에 번호를 부여해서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 그리고 B라고 보고 이 네 문자를 배열해 봅시다. 네 문자를 배열하면 이처럼 어우 많은 경우의 수가 나오죠? 얘가 총 몇 가지냐? 얘가 바로 사 팩토리얼만큼의 경우의 수가 됩니다. 서로 다른 네 개의 문자를 배열했기 때문에 사 팩토리얼만큼의 경우의 수가 나오는 거죠. 그런데 이 부분을 자세하게 살펴보자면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가 서로 자리를 바꾸더라도 실제로는 원래 문자였던 A로 표현되기 때문에 총 여섯 가지가 실제로는 여기 있는 요 한 가지로 대응이 됩니다. 다음 경우도 마찬가지로 이 여섯 가지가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가 서로 자리를 바꾸는 여섯 가지가 실제로는 이렇게 한 가지로 대응이 됩니다. 여섯 가지씩이 각각 한 가지로 대응되기 때문에 육분의 일을 곱합니다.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로 따로 보고 계산한 결과 사 팩토리얼에다가 육분의 일을 곱한 값이 우리가 원하는 경우의 수가 되는데, 이때 육분의 일인 이유는 뭐냐? 육분의 일인 이유는 에이 원과 에이 투, 에이 쓰리가 서로 자리를 바꾸는 경우의 수이기 때문에 육이 된 거죠. 세 개의 문자가 서로 자리 바꿈하는 경우의 수는 삼 팩토리얼, 그래서 육이 된 것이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네 개의 문자를 배열하는 방법인 사 팩토리얼에다가 삼 팩분의 일을 곱해서 사 팩을 삼 팩으로 나눠준 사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또 다른 예제를 보겠습니다. 다섯 개의 문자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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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C를 배열하는 방법의 수를 구하겠습니다. 이때에도 A의 번호를 부여해 봅시다. 그러면 이 다섯 개의 문자를 배열하는 경우의 수는 몇 가지라고요? 그렇죠. 오 팩토리얼만큼의 경우의 수가 됩니다. 오 팩토리얼을 다음과 같이 쭉 적어 보았습니다. 오 팩토리얼을 이렇게 쭉 적어 보았어요. 그리고는 이 부분만 자세하게 살펴보자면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가 서로 자리바꿈 해주는 총 여섯 가지, 이른바 삼 팩이죠. 삼 팩까지의 경우의 수가 사실은 한 가지로 대응이 됩니다. 여기에서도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가 자리를 바꿈하는 삼 팩토리얼만큼의 경우의 수가 한 가지로 대응이 됩니다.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를 각각 다르게 보고 계산한 오 팩토리얼에다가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가 자리바꿈하는 경우의 수인 삼 팩분의 일을 곱해서 전체 오 팩분의 삼 팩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두 종류의 문자가 같은 것이 있는 그런 상황에 해당하는 예제입니다. 먼저 번호를 부여해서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 비 원, 비 투처럼 서로 다른 다섯 개로 만든 다음에 그들을 배열하면 몇 가지? 그렇죠. 오 팩토리얼만큼의 경우의 수가 됩니다. 이렇게 보면 오 팩토리얼만큼의 경우의 수를 그 중에 일부를 적어 보았습니다.
그런데 이쪽을 자세하게 관찰하면, 자, 요 부분을 관찰해 봅시다. 비 원, 비 투가 맨 끝에 배열되어 있는 상태, 그리고 비 투, 비 원이 맨 마지막에 배열되어 있는 상태, 얘네들은 가만히 두고요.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가 각각 자리바꿈하는 경우의 수인 총 여섯 개가 결국에는 이렇게 대응이 되겠죠. 파란색 경우의 수가 이렇게 대응이 되고요. 마찬가지 이유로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가 자리바꿈해주는 경우의 수가 이렇게 대응이 됩니다. 그리고 비 원, 비 투도 사실은 그냥 비비로 같은 경우의 수가 되니까 비 원, 비 투가 자리바꿈하는 경우의 수인 이팩분의 일을 곱해서 결국에는 에이에이에이, 비비로 대응이 됩니다. 그래서 열두 가지 경우의 수가 결국에 삼 팩분의 일을 곱하고 이 팩분의 일을 곱해서 한 가지로 대응이 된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체의 경우로 확장시켜주면 전체의 경우 오 팩이 있는데 거기에 A에 해당하는 비율관계 삼 팩분의 일을 곱해주고 B에 해당하는 비율관계 이 팩분의 일을 곱해주어서 오 팩을 삼 팩, 이 팩으로 나눠준 이 값이 정답이 됩니다. 공구학년도 평가 문제를 보겠습니다. 사분의 사박자는 사분음을 한 박으로 하여 한 마디가 네 박으로 구성됩니다. 예를 들어서 사분음표 네 개, 팔분음표 두 개와 사분음표 세 개로 사분의 사박자의 한 마디를 구성할 수 있습니다. 사분음표 또는 팔분음표만 가지고 사분의 사박자의 한 마디를 구성하는 방법의 수를 구해봅시다. 첫 번째, 사분음표가 몇 번? 네 번 나오는 경우를 먼저 해봅시다. 경우의 수는 한 가지가 되겠죠. 두 번째, 사분음표가 몇 번? 세 번 나오는 경우를 알아봅시다. 사분음표가 세 번 나온다고 하면 사분음표 세 개에 팔분음표 두 개가 나온다는 것을 의미하고, 따라서 똑같은 거 세 개 있고 똑같은 거 두 개 있으니까 전체 오 팩을 삼 팩, 이 팩으로 나눠주면 됩니다. 계산하면 십입니다. 세 번째 케이스, 사분음표가 몇 번? 그렇죠. 두 번 나오는 경우를 알아봅시다. 사분음표가 두 번 나온다고 하면 팔분음표는 몇 번이겠니? 팔분음표는 네 번 나온다는 뜻이죠. 따라서 전체 육 팩에다가 사분음표 똑같은 거 두 개, 팔분음표 똑같은 거 네 개. 계산하면 육 곱하기 오를 이로 나누어서 십오가 됩니다.
네 번째, 사분음표를 몇 번? 그렇죠. 한 번 쓰는 경우 사분음표가 한 번이면 팔분음표는 몇 번이겠니? 팔분음표는 여섯 번이겠죠. 그래서 총 일곱 개를 일 팩, 육 팩으로 나눠주면 되고 계산하면 칠입니다. 마지막 사분음표가 영 번 나오는 경우 팔분음표가 몇 번? 여덟 번 나올 거고요. 경우의 수는 한 가지가 되겠죠. 따라서 모두 더해주면 정답은 삼십사가 됩니다. 그런데 이 계산 과정, 이 계산 과정 혹은 이 계산 과정에서 예전에 여러분들이 배웠던 계산 과정과 비슷하다라는 생각이 들죠? 바로 언제 배웠어요? 고일 때 배웠던 뭐? 조합. 조합의 계산과 계산 결과가 비슷하네요. 그럼 지금부터는 같은 것을 포함한 순열과 조합의 관계를 알아보겠습니다. 지금부터는 같은 것을 포함한 순열과 조합의 관계를 알아보겠습니다. 같은 것을 포함한 순열을 조합을 이용해서 계산할 수 있습니다. 예제를 통해 알아봅시다. 다섯 개의 문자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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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B를 배열하는 방법의 수를 구하자. 이 문제를 칸에다 문자를 채운다, 그런 개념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다섯 칸이 있습니다. 이 서로 다른 다섯 칸 중에서 세 칸을 뽑아서 거기에 A를 넣어요. 무슨 말이냐? 일 번 뽑고 이 번 뽑고 삼 번 뽑고 A 넣을 수 있고, 또는 이 번 뽑고 삼 번 뽑고 오 번 뽑고 A 넣을 수 있죠. 이처럼 서로 다른 다섯 칸 중에서 세 칸을 뽑아서 A를 집어넣었으므로 조합으로 계산하면 오, 씨, 삼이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두 칸 중에 두 칸을 뽑으니까 이, 씨, 이가 되고 거기에는 무조건 B만 넣어주면 되겠죠. 그래서 경우의 수는 일이 됩니다. 연달아 일어났으므로 서로 다른 다섯 칸 중에 A를 집어넣어줄 세 칸을 뽑고 A를 배열하고 나머지 두 칸 중에 두 개를 뽑고 B를 배열합니다. 그렇게 계산하면 결국엔 오, 씨, 삼이 되고 오 팩을 삼 팩, 이 팩으로 나눠준 값이 되는데, 이것은 같은 것을 포함한 순열 공식과도 같죠. 오 팩을 A가 세 개 있으니까 삼 팩, B가 두 개 있으니까 이 팩으로 나누어준 이 결과와 이 결과가 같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같은 것을 포함한 순열 문제를 조합을 이용해서 풀 수 있다. 그렇게 알아두면 편리한 경우가 꽤 있습니다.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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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C 이렇게 세 종류가 나와도 조합으로 풀 수 있는데요. 서로 다른 다섯 칸 중에서 A를 집어넣어줄 세 칸을 뽑읍시다. 일, 이, 삼, 사, 오 서로 다른 다섯 칸 중에서 일 번 칸, 삼 번 칸, 오 번 칸에 A를 집어넣었다. 또는 이 번 칸, 삼 번 칸, 사 번 칸에 A를 넣을 수도 있는 거죠. 이처럼 서로 다른 다섯 칸 중에서 세 칸을 뽑아서 A를 집어넣을 것이니까 오, 씨, 삼 곱하기 거기다 A를 배열했으니까 일을 곱해주면 됩니다. 나머지 두 칸 중에 두 칸을 뽑아서 B와 C를 집어넣어주면 되니까 B와 C가 서로 자리를 바꿀 수 있고 따라서 이 팩을 곱해주면 됩니다. 오, 씨, 삼 곱하기 일은 이렇게 계산이 되고요. 두 번째 계산 이 팩을 곱해 주었으므로 이 팩과 이 팩이 약분되면서 오 팩을 삼 팩으로 나눠준 값이 정답이 됩니다. 이 문제를 같은 것을 포함한 순열 문제로 푼다면 오 팩을 똑같은 문자가 총 세 개 있으므로 삼 팩으로 나눠준 값이 정답이 될 텐데 그 값은 아까 조합으로 푼 결과와 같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같은 것을 포함한 순열 문제는 공식을 이용해서 풀 수도 있고 그 공식은 비율관계 혹은 나누기에서 나온 것이고요. 아니면 조합을 이용해서도 풀 수 있구나. 이러한 두 가지 무기를 가지고 문제를 접근할 수 있습니다. 이십삼 학년도 평가 문제를 보겠습니다. 얘를 두 가지로 풀 수 있는데요. 첫 번째, 같은 것을 포함한 순열 공식으로 푼다면 오 팩을 삼 팩으로 나눠주면 되죠. 정답은 이십입니다. 이 문제를 조합으로도 풀 수 있습니다. 서로 다른 다섯 칸 중에서 세 칸을 뽑아서 A를 집어넣습니다. 오, 씨, 삼이 되겠죠? 그리고 나머지 두 칸에 B와 C를 배열하면 되기 때문에 이 팩을 곱해줍니다. 계산하면 이십이 됩니다. 두 과정 모두 알아두길 바랍니다. 십일 학년도 수능 문제 봅시다. 현수막을 다섯 개를 설치해야 합니다. 그런데 A는 한 개 있고요. B는 네 개, C는 두 개가 있습니다. A는 반드시 설치하고 B는 두 곳 이상 설치합니다. 그러면 케이스를 나누어서 첫 번째, B를 두 개 설치하는 경우의 수를 먼저 구해봅시다. A는 반드시 설치하고 B는 두 개 설치하고 그러면 C도 두 개 설치가 될 겁니다. 따라서 경우의 수는 오 팩을 이 팩, 이 팩으로 나눠주면 되고 계산하면 오, 사, 삼, 이, 일을 이와 이로 나누어 주면 되기 때문에 계산하면 삼십까지가 됩니다. 두 번째, B를 세 개 설치하는 경우를 알아봅시다. 그러면 A 하나에 B 세 개, 그리고 C 하나. 따라서 오 팩을 삼 팩으로 나눠주면 되고 계산하면 이십 가지가 됩니다. 세 번째, B를 네 개 설치하는 경우를 알아봅시다. 그럼 A 하나에 B 네 개가 되겠죠? 이번에는 조합으로 풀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 다섯 칸에서 B를 넣어줄 네 칸을 뽑는다. 그리고 B를 배열하고 나머지 한 칸 중에 한 칸을 뽑고 A를 배열한다. 물론 이 계산은 일이죠. 따라서 그 결과는 오, 다섯 가지가 됩니다. 사실은 이 계산 과정은 필요가 없어요. 해서 서로 다른 다섯 칸 중에서 네 칸을 뽑아서 B를 집어넣었고 계산하면 오가 됩니다. 이처럼 같은 것을 포함한 순열을 조합을 이용해서 풀어도 계산 결과가 빠르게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모두 합하면 오십오 가지, 정답은 오십오입니다. 이십 학년도 수능 문제를 봅시다. 각각의 홀수는 선택하지 않거나 나온다면 한 번만, 각각의 짝수는 선택하지 않거나 나온다면 두 번만 선택합니다. 자, 일은 나온다면 몇 번? 한 번 나올 수 있습니다. 이는 나온다면 두 번 나올 수 있습니다. 사도 나온다면 두 번 나올 수 있죠. 이렇게 배열하면 문제의 조건을 만족하면서 숫자 다섯 개를 배열할 수 있습니다. 아니면 이제는 홀수가 최대한 많이 나오도록 배열해 볼까요? 이런 경우 혹은 이런 경우도 가능하겠죠. 이처럼 세 가지 정도의 예시를 들어보았더니 케이스를 분류할 수 있는 기준이 잡힙니다. 어떻게 기준을 나누는 게 좋을까요? 홀수가 한 번 나오던가 홀수가 세 번 나오던가 그렇게 기준을 잡고 문제를 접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케이스 일, 홀수가 한 번만 나오는 경우. 그러면 세 가지 홀수 중에서 한 개를 뽑아요. 일 또는 삼 또는 오 중에서 하나를 뽑고, 그리고 짝수 세 개 중에서 두 개를 뽑습니다. 그러면 예를 들자면 일을 뽑았다라고 하면 나머지 짝수 두 개는 이, 이, 사, 사 이렇게 뽑게 되는 것이고, 얘를 배열하는 방법은 오 팩을 이 팩, 이 팩으로 나눠주는 것이므로 계산하면 삼십이 됩니다. 따라서 홀수가 한 번 나오는 경우의 수는 이 값을 곱해주면 되고요. 따라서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삼십 계산하면 이백칠십 가지가 됩니다.
두 번째, 홀수가 몇 번? 세 번 나오는 경우를 알아봅시다. 그러면 홀수는 죄다 선택할 거고 짝수 세 개 중에서 하나만 선택할 겁니다. 예를 들어서 일, 삼, 오, 사, 사 이런 예시를 말하는 겁니다. 그런 다음에 이 숫자들을 배열을 하려면 오 팩을 이 팩으로만 나눠주면 됩니다. 따라서 계산하면 일 곱하기 삼 곱하기 육십, 따라서 백팔십이 되고요. 둘을 더해주면 사백오십이 됩니다. 정답은 사백오십입니다.